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신규 시즌입니다. 시즌입니다. 일단 자, 10번 동안 있었고요. 일단 이렇게 지금 다 얻겠습니다.
Let's go!
와우.
나 안에 부품만 따로 살라 했는데 안에 부품만 따로
이걸 먼저 하차를 찍는 게 맞을까?
보여줄게. 이게 워낙 약해.
다이너마이트. 고. 시청자들이 기다리잖아.
잠시만. 나 미션. 조준, 아. 오, 그래.
빨리 가자.
잠시 팀 좀 나갔다가 올게. 이렇게 다시 불러줘. 이걸로?
응. 쉽잖아.
지금 미션이 있었나? 그 다음은 잼그램으로 가자.
왜?
나 잼그램.
오케이.
나 근데 참고로 잼그램 잘해. 설마 연습해주진 않겠지? 일단 먼저 듀오 5판만 가고.
응. 따따따따. 저도 가.
계속 지면은?
가. 언젠간 이겨. 그러면 핵손이야. 핵손이 나게. 따따따따따따따. 오케이. 파이퍼의 총을 보고 런 했어. 여기 있냐?
파이퍼의 총알을 있다는 소식을 듣고 가고 있어.
파이퍼의 총알. 당장에도 없어지십니다.
아, 파이퍼다.
자폭하는 파이퍼 총알. 평상시에 많이 내가 쓰던 캐릭터가 얘거든! 일단 우리 런 하자. 어! 띵띵땅띵땅띵땅띵땅띵땅. 아.
아, 응?
누나?
척이 신화여가지고 데미지가 너무 세.
아니, 잘한다며.
나는, 난, 아니, 나 이거 난이 꺼내둬가지고 아직 많이 써보진 않았어.
다 안단다. 너희들의 미래 내가 다 안단다.
야, 이거,
와! 나의 미래 다 안단다.
괜찮아. 3이야. 다시 고.
나 이제 꼭 나감.
나 지금 바로 1,500원 얻을 수가 있어가지고 바로 가야 돼.
먹은 거 아닙니다.
그게 생각난다. 딱, 그게 갑자기,
갑자기
얘 나 뭐야?
영상 찍고 있음.
이것이 바로 주한이가 소리.
어, 누나 저거 먹어, 알았지? 난 이거 먹을게.
응, 오케이.
예, 왜? 다 안단다, 야!
양쪽에서 오고 있는데.
레온이 더 약해.
내가 레온으로 싸우고 있었거든? 왜 나가? 저도 간다며.
<laughs> 저도 꼭 까고 싶었어. 근데 안 좋은 게 떴어.
아, 나 전설 캐릭터 낄 거 그럼 전설 떴을 때. 잠깐만. 어, 잠시만. 이 지금 나 캔디가 생겼는데?
헤헤.
어, 그래. 바로 켄지 열어버리기. 너도 있어?
나?
잠깐만.
아, 같은 전설이어야 되구나. 너 그럼 전설 언제 열어?
아, 나
여기 있네? 켄지 어딨어?
켄지? 그게?
주하나, 우리 바로 이제 잼그램으로 가자.
잠깐만, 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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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켄지.
잼그램, 잼그램, 잼그램. 난 나니 말고.
스톱. 초방에 걸린다. 아, 나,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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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크루 껴보면 안 돼? 오케이, 고.
아, 응.
지면은 나 진짜 폭발할 것 같아. 지면은 그냥 시간 낭비한 거잖아.
오, 넓은 맵이다.
막 하는 거야, 이러면.
아니, 주하나.
응?
지금 이렇게 되는데?
하고 싶었어.
나 지금 눈 가린 팀이랑 눈 보이는 팀이 되는데? 그치? 눈 가린 팀, 눈 보이는 팀. 아, 불타는 건데 저거 지금? 죽나요?
야, 진짜 뭐하냐고! 왜 나 승수만 줄이냐고! 나 승수 올려야 한다고! 100% 지금 이 판. 됐지? 일단 100% 졌어.
어!
이거 100%진 100% 졌어요. 100% 졌어. 일단 이건 진 거라고 인증돼야 돼. 냥냥냥.
진 건 아닌 것 같아.
냥냥냥냥냥. 에드거야, 너 욕심 부리다가 죽는다. 에드거 욕심 부리지 마. 오기만 해봐. 바로 설치한다.
도망가는데? 뭐, 어쨌지? 그치? 와, 뭐야, 여기 있었어.
와!
다행이다, 에드거가 피치니까.
에드거 피 채운 거였어? 몰름.
에드거가 공격하면 피치잖아.
에드거? 야, 에드거 진짜 뭐냐?
어?
빨리 얻어, 빨리, 아, 빨리 뭐하냐고!
빨리 모으고 있었는데, 쭈아가 이속이 빠르잖아.
뭐하냐고! 진짜 뭐하냐고!
자동차. 그래도 하나만 소리.
아, 뭐하냐고, 나 왜 승수를 줄이냐고!
그 와중에 미션이 되고 있는데?
아니, 이거 말고 딴 걸로 가. 나 순수 줄이지 마.
아, 나 솔로 showdown 아니면은 미션 이게 있어가지고.
노가웃으로 가. 노가웃. 추방? 5, 4,
캐릭터를 골라야 할 거 아니야. 그럼 또 지게?
3.
내가 낫다.
추방할 뻔했어, 사방.
출발한 거 너 혼자 출발하게? 너 그럼 또 그거 되는 거 아니야?
응?
브롤볼. <laughs> 브롤볼로 출발하는 거야.
<laughs> 그치?
브롤볼! 뭐?
아, 누나 맞지? 이거야. 왜 손흥민이 있냐?
응?
오!
뭐야, 저기도 대릴이 있어. 나보다 더 센 대릴인데? 어?
얘 뭐하냐? 배 뭐함? 배 뭐하냐고. 배라!
야야야, 망했다. 전선 온다. 야야, 메그 망했다. 메그 망했다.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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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매그.
야, 손님이 없애.
야, 매그를 먼저 없애야 돼. 매그가 지금 로봇 타가지고 저거 내리게 해야 돼. 매그야, 내려.
매그야, 착하지?
아니, 안 착한데? 오, 나이스, 내렸고.
오케이. 이제 없애긴 하면 된다.
없애기를 한다고?
와!
어, 근데 주하나, 매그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데미지만 강력한 비도 좀 없애야 돼. 왜 거기다 데미지가 강력한 거야?
오케이! 매그 없앴어. 일단 나 가지 쓸게. 비한테. 오케이! 나 계속 근데 나 비를 비비라고 할 것 같아. 안녕, 안성탕면.
안녕, 안선당면.
그냥 가지 쓰는 거야. <laughs>
저희 판 진짜 초 빈대라네. 아, 그래. 어, 아. 근데 주하나, 이거 엄청, 아, 비 얻었구나.
소리 들으면 알지?
주하나, 봐봐. 이거 엄청나게 많이 채우는 방법 나 있어.
뭐, 많지?
엄청나게 많이 채우는 방법 나 알아. 아니, 주하나. 그냥 미션을 본 다음에, 아, 이 미션이구나 하면서 그냥 바로 가면 되잖아, 그. 나는 지금,
비 미션이 없네.
뭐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음, 경쟁전 미션 말고 다른 걸로. 부회보다 못해. 오, 듀오?
코인 몇이야? 아.
왜 솔로인데?
누나 가자, 맵. 누나.
나 캐릭터 말고.
빨리 가자. 아, 잠깐만, 이거 말고.
잠깐만. 아, 이걸로? 알았어. 몇 번? 몇 번?
15번. 아, 좀 아니가 있다. 나 미션 15번 좀 아니잖아.
나 지금 8번 승리해야 돼.
좀 많이 가자, 일단. 망했네. 이제 중앙이네. 와!
응.
아!
아,
엄청난 전쟁이 실행된다.
아! 근데 왜 하필 가운데야?
아, 누나, 뭐하냐고. 나이스.
그래도 나 하나 왜 나가? 자, 또 가야 더 많이 모이지. 누르고 싶게 생겼잖아, 너무.
<laughs> 누르게 시키면 되어 아, 나 여기 떴어.
눈은.
뭐야, 무료?
맞아, 걔 원래 처음에는 바로 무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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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료 이렇게 되잖아. 바로 구.
와, 대박, 무료 레전드.
그걸 그렇게 말하는 거니?
레전드 2. 레전드 2. Go. 내 중앙은 절대 가지 마.
어, 그럼 진짜 계속?
중앙에는 사람이, 아니, 누나 그건 100%죠?
파워큐브 몰래 얻으면서.
아, 100%죠. 진짜? 저 정도면 파워큐브 10개 있는 사람도 만약에 3개 3개 하면 6이잖아.
주하나, 무조건 싸우는 거잖아, 어차피. 저 옆에 있는 것도. 설마 다 AI는 아니겠지?
다 AI?
어.
그럴 리, 누가 나 관전한다.
어, 나도인데? 너 지금 거의 다, 이거 지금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 쟤가. AI일 수도 있어.
관전하는 사람이?
아니? 저 진짜 하는 사람. 얘네 걸음걸이가.
뭐 저기 있었어?
어. 방금 여기 들어왔네. 뭐야?
어떻게 1도 못 맞추냐?
그러게.
와! 오케이, 비비야, thank you.
어. 야, 너 피해!
나 큰일 날 뻔했네.
자,
야! 야, 얘 어떻게 본 거야?
누가 방금 전에 저쪽 오고 있었거든? 근데 너가 딱 들어왔어. 웃긴 거 알아? 너 바로 부시 옆에 있었음.
와!
자, 봐, 너는 발자국이잖아. 난 타이어 자국이야.
와우, 나 max가 됐어. 갑자기 나 max가 됐어.
자, 봐, 나 지금 타이어 자국.
아이. 아니!
어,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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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
나니, 아니! 저기요? 초보인가요? 나 그냥 한 번밖에 못했어.
다시. 지연아, 크레딧 안 모아?
이거 막 딴 걸로 가자고.
그러니까 재미겠네.
말고, 그건 너무 어려워.
누가 없어 다이너마이트.
Who wants some TNT? Yeah, birdie, birdie, birdie. So many specimens to discover. Be free. Hope you like bees.
이게 뭐야? 피가 때문에 3,500이 뭐야?
Everyone's buzzing.
에이, 가, 가, 가. 내 생각 다른 팀도 비는 거 아니지? 아, 저 비 없어요. 비 없어주세요.
없어.
하피야. 아, 첫 번째 뭔데? 아, 두 번째도 뭔데? 아, 세 번째도 뭔데?
Sugar and spice.
아, 아, 아. 근데 우리 팀 파이프 레전드. 아멘, 아멘. 아, 지금 1도 못 공격했어!
근데 나도 공격을 하긴 했는데 사람들이 내 다이너마이트를 안 맞아줘.
한 번은. 당연히 안 맞아주지. 누구 맞아주겠어?
지금 여기 맞아주고 있는데? 봐봐, 나 벌써 한 명 없앴다니까?
나 지금 1도 못 맞췄어. 이게 말이 되냐고.
때리지도 못했어?
어. 지금 몇 번 때리지도 못했어.
어?
Oh my god. 오. 아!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억까잖아. 이분 100% 졌어, 100% 졌어, 100% 졌어.
예.
이거 어떻게 이기냐고.
예.
저 사람은 그냥 저기서 잠수 타면 되잖아.
그러게.
누나 왜 시간 낭비했어. 그냥 독가스에 죽지.
가까스에 죽는 게 더 오래 걸리는데.
그냥 사람들한테 죽지. 저건 뭐냐? 나 1등 못했어.
어, 잠시만, 또 나 혼자 남았는데?
어우. 졌어, 이거 100% 졌어. 누나 100% 졌다고 그냥 죽어. 그냥 좀 죽으라고. 아, 답답하게 하지 말라고. 누나를 추방시켰다. 누나가 있으면 트롤 되는 것 같아.
Let's go explore. Every day I'm shuffling.
내가 못하는 건가?
나 지금 이 판 승리하고 있어.
어.
오케이, 한 명 없었고.
설마 갑자기 막 확 나와가지고 막 갑자기 막 죽는 억까는 그런 억까는 없겠지? 그런 억까가 있네.
오케이.
저기 그쪽이 중앙이잖아요.
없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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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 아니, 뭐한? 한 판만 더 이기면 된다.
Every day I'm shuffling.
Oh yeah.
Let's see what's buzzing.
했잖아.
Most unfortunate.
아!
이미 벌써
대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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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릴. 결국 취소했다. 아, 대릴 때 뭐하냐고. 왜 트롤짓을 하냐고. 트롤 재미없어.
나 지금 여기 엄청 잘 되고 있어.
일단 MG. 근데 왜 내가 있는 곳은 전설 한 개도 없냐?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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